정호 형제 간증에 이제 했는데, 아, 부끄러운 자리, 밀린 자리, 아, 그 자리를 얘기한 것 같으네요. 들어보니까. 저는 뭐 손가락으로 꼽으면 <laughs> 헤아릴 수 없지만 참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<laughs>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참. 아, 그 내가 하나님을 만난, 어, 저는 아들이었어요. 아들. 첫째 아들. 하늘나라 간 아들. 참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결혼을 해가 첫 아들인데, 어, 어, 처음에는 멀쩡했는데 갈수록 기능이 떨어지고 아프고 해서 참 어찌됐든 이 교회를 알았더라면 <laughs> 그게 복인지 저는 참 몰랐는데, 그 친정에서 이제 우리는 다 이제 불교였고, 그렇다고 뭐 말이 불교지 열심히 절에 다니는 것도 아닌데, 옛날 어른들 그냥 뭐 종교가 뭐냐고 하면은 특별히 할 얘기 없으니까 그냥 불교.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저쪽에 시골에, 시골에서 이제 절에 가끔 가고 그랬으니까 알고 보니까 뭐 그 불교가 아니었어. 그냥 샤머니즘, 그냥 서낭당에서 빌고 물 떠다가 정한수 떠다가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비는 그런 차원이었는데, 이제 어 그랬었는데 어찌됐든 참 그 아이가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은 자녀의 어떠함이 가장 그 마음이 가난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막 결혼은 했는데 애가 첫 애를 낳고 이래 했는데 객지에 살고 그 애는 아프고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그러다가 이제 그 시댁에서 막 열심히 막 절에 가서 막 이름 올리고 빌고 하니까 뭐가 뭔지 모르고, 저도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불교 학생회 그런 이제 그런 뭐 그 했던 그런 서클에 가입해서 뭐 열심히 하고 했기 때문에 무조건 빌고 이랬는데, 하여튼 내 정신이 아니었는데 막연하지만 막연하지만 아무튼 너무너무 마음이 가난했어요. 마음이 가난하고 지금 생각하니까 또 떠오르는 것이 우리가 이제 대구 살다가 전주 살다가 대전 살다가 찍고 서울 사는데 신림동 살다가 하, 어떻게 해야 하나 시댁 옆에 왔을 때 시댁 옆에서 사는데 어찌됐든 또 시댁 식구들이 벌떼처럼 <laughs> 지방 살다 서울 올라왔는데 우리 남편이 직장 생활하다 이제 사업이라고 한답시고 이제 막 돈 들어가지고 막 퇴직금이니 뭐 아파트 전세금이니 빼가지고 막 사업한다고 쓰레임 시작했는데 많이 이제 어려웠는데 그렇게 시작하고 어려우니까 같이 살다가 막 그 시댁 옆에다가 신림 가리봉이고 신림동이니까 크게 멀지도 않는데 그래 뭐 급히하면은 자기 집에 가고 지방 살 때는 찌집든 볶든 간에 둘밖에 뿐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한 집에 있었는데 서울 오니까 남편은 도망갈 데가 많은 거예요. <laughs> 이제 본인 집이 가까이 있으니까 난 갈 데도 없고 애 데리고 하여튼 참 마음이 많이 가난했는데 아 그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아 큰아이는 아니 그때는 큰아이가 하여튼 장애로 있었어요. 어 뇌를 이제 그때 이제 다친 걸로 해서 어디다 이제 맡겨놓고 우리는 이제 서울로 올라오고 그러다가 막 사업적으로 막 어려워지니까 돈은 계속 들어가는데 어렵긴 한데 시댁 옆에 나는 스트레스가 완전 그냥 배로 받다고 완전 말로 받기 시작하는데 너무 그게 힘들더라고요. 힘드는데 내 친구가 어, 대, 신랑이 이제 대덕 연구단지 근무하는 경희 초등학교 선생 경희가 있었는데 어느 날 옥자야 네가 너 아버지한테 친정 아버지한테 기도하듯이 기도해봐라 이렇게 하면서 나한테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면서 교회 가라고. 그래서 이제 정말 정말 마음이 가난하고 아 우리 집을 나는 대구를 떠나면 죽을 줄 알았는데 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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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신랑 신랑을 따라 서울 왔는데 이거 완전 나로서는 더 마음이 가난해지는 자리로 이끌리면서 아, 참 오면서 가면서 소봉이 아기 때 그 삑삑이 신발 슬리퍼 신기갖고 맨날 그 침례교가 있었는데 문 열렸는데 하, 누군가가 저 나를 교회 한번 데려가 줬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고 늘 정말 가난한 마음인데 하, 교회를 만져도 보고 이렇게 삐끔히 들여다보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.
그랬는데 참 그때 내가 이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계기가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됐는데 참 그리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하여튼 뭐 하여튼 우여곡절이 그 뭐 숱하게 많았는데 아 그때 정말 하느님의 어찌됐든 막연하게나마 절에 나무아미탈 탑을 찾다가 어찌됐든 내 안에 간절함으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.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, 고쳐달라고. 아 대전, 대구 살고 대전 살 때, 전주 살 때 그냥 이 서울에 어, 서울대 병원에 다녔는데 그 김상혁 교수님이라고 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녔는데 아 정말 지금 그림이 그려지듯이 정말 그 내 마음이 가난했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. 어찌됐든 그때 하나님이 제 인생에 찾아오신 것 같아요. 음, 울기도 많이 울고 아 참 대전에서 서울까지 그 전주에서 서울까지 그 거리는 너무나 멀었지만 아 첫 아이를 낳았는데 그렇게 애가 아파서 세상의 모든 나를 팔아서라도 아이를 고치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참 아, 그 가난함이 있어서 사실은 이제 <laughs> 우리 집이 갑자기 우리 친정이 갑자기 이제 다 예수를 우리 아버지가 막 예수쟁이 예자도 하면은 그냥 막 재수 없다고 막 <laughs> 그렇게 막 큰 소리 치고 막, 막 그냥 했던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좀 그랬어요. 그랬는데 하루아침에 그냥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뭐 내 동생 우리 우리 언니 뭐 다 이렇게 믿게 되더라고요. 짧은 시간에 누가 뭐 믿으시오 마시오 할 그것도 없이 그 우리 큰 아들이 어느 날 불현듯 알아지기를 아 예수님이 오셨구나, 오셨다 가셨구나 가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그때 나이 아이가 십칠 년 열일곱 살 제가 계속 데리고 키우지는 못했지만 내 인생에 그 주님은 그렇게 찾아오셨어요.
참 그런데 신기하게 그 백 퍼센트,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하나님으로, 예수로, 그가 하나님으로 내 인생에 오고 누워있다가 갔다는 게 명백하게 나는 알게 되더라고요. 그 교회 내가 특별히 뭐 열심히 안 다녔을 때도 그렇게 하면서 아, 하나님이 이렇게 그 참 그 불교로 우-, 우상으로 우리 집안에 그렇게 믿고 있는 집안에 이렇게 그 하나님이 친히 이렇게 오셨구나, 우리 집 안방에 오셨구나, 말 한마디 못하고 이렇게 우리 집에 그리스도를 전하고 가셨구나. 그게 일 퍼센트도 믿어 의심치 않고 그렇, 그랬는데, 아, 정말 그에 대한 아, 아쉬움이라든가 이렇게 그려진다든가 뭔가가 인간적인 뭐 애틋함이라든가 뭔가가 거기에 대한 어떤 아픔이라든가 진짜 일 퍼센트도 없어요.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아들의 몸을 입고 이렇게 안방에 있다가 그, 그의 일을 다 마치시고 어, 그렇게 가셨구나 그렇게 알아주고, 또 시댁조차도 막 그리스도가 막 저절로 전해지더라고요. 시어머니도 뭐 시아버지도 <laughs> 시어머니도 여기 그, 그 이재록 목사님 교회 있잖아요. 거기 다니다가 지금 구십일 세 편찮으셔서 지금 이제 그 시설 요양원 같은 데 들어가 이제 들어가신다고 이렇게 지금 그런 상황에 계시는데, 어찌됐든 제가 어, 오늘 주제는 내가 잘은 모르지만 아, 참 그, 그 가난함으로 절대적으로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느닷없이 어느 날 참 하나님은 그렇게 참 하나님을, 하나님 하자도 모르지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이렇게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을 알게 됐거든요. 그 이후로도 뭐 에이비씨 사건이 있었지만 어찌됐든 처음은 그랬었어요.
아무튼 참 나의 가난함으로, 나의 연약함으로, 그 절대적인 가난함으로 하나님을 이제 치-, 친히 찾아오시고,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건 이도 하나님이시라고. 거기는 진짜 영, 일 퍼센트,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자리로 그렇게 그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친정으로 시댁으로 찾아오셨기 때문에 참 너무 감사하고, 그렇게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게 돼서 하여튼 진짜 감사하네요. 지금 자다가 얼떨결에 이렇게 간증을 제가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아무튼 오늘날 지금도 현재적으로도 하나님이 더 깊이 더 깊이 더 깊이 그 더 깊이 그 당신의 품속으로 그 당신의 생명 안으로 저를 이끄시고, 참 그 당신의 갈망이었구나 이게. 내 인생을 그렇게 찾아오시고 그 당신의 갈망을 아, 그렇게 내 환경으로 자녀로 물질로 또 여러 가지 그래 내게 내 인생에 그래 찾아오셨구나. 근데 정말 이 자리에 오고 보니까 정말 내가 어제도 오케이하고 요즘 저녁에 교제를 좀 몇 번 나눴지만 정말 더 이상 갈 곳 없이 완전 바닥까지 이렇게 오니까 되게 남은 거는 하나부터 백까지 다 은혜뿐이었고 감사뿐이었고, 하나님께 그 당신은 정말 이렇게 어찌 이렇게 나를 이렇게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시는지 하는 이 자리로 하나님이 나를 이끄셨거든요. 참 너무너무 감사하고, 제가 이 땅에 그저 왔다 그저 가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를 낳으신 이 하나님을 어떤 참 과정 과정을 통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 와진 환경으로 그래 알아지니까 너무너무 그 하나님이 몸이 없으신 하나님이 이렇게 실제적인 사건 속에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이 얼마나 또 교회를 이 지체들을 만나고 이 자리를 제가 알았다는 것이 너무너무 참 은혜고 너무 감사하고 참 백 퍼센트 내가 지금 있는 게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다 시-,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친히 하신 걸로 저는 알아져요. 어찌됐든 밀, 밀리면 밀릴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이 있게 그 이렇게 알아지고 감사가 되고 참 점점 더 나의 어떠함은 다 떠나고 오직 하나님 주신 더 깊은 은혜와 사랑과 감사와 이것만이 다이구나 하는 게 이게 알아져서 얼떨결에 간증했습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